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멘탈의 연금술 쉰일곱 번째 습관 챌린지 신의 선물을 기꺼이 받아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강해지려면 외부로부터의 타격이 필요하다. 둘째, 신은 우리가 감당할 만큼의 시련을 줄 뿐입니다. 셋째, 신이 우리에게 준 시련은 축복과 선물의 다른 이름임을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 인내심을 많이 시험을 받습니다. 그 강함과 약함의 강도가 같은 거는 아니지만은 인내심은 중요한 성공 법칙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쩌면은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실수를 하면 우리는 언제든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를 해버리면은 그것으로 끝입니다. 더 이상 바로 잡을 수도 없고 그것으로 끝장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무장해야 합니다. 좌절을 견디고 계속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왜 힘든 일에 부딪혔을 때 이를 삶이 보내는 시그널이라고 여기는가 알고 계십니까? 왜 삶에 필요한 것들은 그냥 손쉽게 얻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왜 사람들은 끊임없이 여러 문제에 씨름해야 합니까? 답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미스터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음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뼈는 하중을 받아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뼈가 약해져서 가볍게 넘어졌을 뿐인데도 쉽게 부러지고 맙니다. 이 같은 사실은 무중력 상태에서 생활하는 우주인들의 사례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해지려면 외부로부터의 타격이 필요합니다. 일례로 한 소년이 번데기에서 나오려는 나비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안간힘을 쓰고 나오려는 나비가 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했을 때, 그때 아버지는 쉽게 빠져나오도록 하는 것을 말렸습니다.
소년의 도움 때문에 나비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투쟁은 나비에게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한 것입니다. 번데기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투쟁하는 과정에서 나비의 날개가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누구나 약한 곳에 머무르고 성장하지 못합니다. 미국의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스스로 해야 할 일이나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대신해 주는 것은 그를 결코 도와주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전쟁을 치르고 나서, 대공황을 겪고 나서, 전염병과 싸우고 나서 인류는 더 강해졌습니다. 이를 바꿔 말해보면은 그 어떤 전쟁도, 그 어떤 경제 침체도, 그 어떤 질병도 인류를 굴복시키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에서 신은 우리가 감당할 만큼의 시련을 줄 뿐입니다. 그 시련을 감당하고 나면 우리는 더욱 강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신이 우리에게 준 시련은 축복과 선물의 다른 이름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워커힐에서 바라본 한강 쪽 해돋이 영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